네, 그러면 첫 번째 강의 Hello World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Visual Studio 설치 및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Visual Studio란이라고 나오는데 음, Visual Studio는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하고 그 코드를 프로그램화 시켜서 실행해 볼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수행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아이디이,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부르는데, 뭐 이거는 지금 중요한 건 아니니까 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하시기에는 그냥 이 Visual Studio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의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어, 설치를 한번 해봐야겠죠? 음, 그래서 제가 이 링크에 첨부된 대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 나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Visual Studio 이천십구 버전을 다운받을 수 있다고 하고 여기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가장 왼쪽에 있는 커뮤니티 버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이미 제 컴퓨터에는 깔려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피씨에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시간이 좀 꽤나 걸릴 거예요. 용량이 좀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소프트웨어라서. 그래서 설치를 하면 되시고요. 이렇게 쭉쭉쭉 설치해서 나오는 대로 하면 되고, 지금 여기에는 이 피피티가 좀 예전에 만들어졌다 보니까 이천십오 버전인데 뭐 실제 여러분들은 아마 이천십구나 이천십칠 버전을 하셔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찌되었건 간에 설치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을 하시려면은 그냥 설치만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실행을 할 때 저도 한번 이제 가볼게요. 저는 참고로 Visual Studio가 이천십칠 버전이에요. 처음에 어, 잠시만요. 처음에 설치를 하고 프로젝트를 어떻게 생성하나 보니까 어, 상단 메뉴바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다고 하죠. 한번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창이 뜰 때 보이는 화면이 버전마다 달라지는데, 어, 아마도 이천십칠, 지금 제게 이게 이천십칠이거든요. 이천십칠 이후 버전은 Windows 데스크톱 마법사라고 있습니다. 데스크톱 마법사를 선택을 해서 이름 이렇게 뜨는데 이름은 그냥 아무렇게 지으면 되고요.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또 이렇게 뭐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또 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하셔야 될 게 추가 옵션에서 빈 프로젝트는 추-, 이제 체크를 하시고 에스디엘 검사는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이, 어, 지금 당장 이게, 이걸 왜 체크하고 안 하는지는 설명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지금은, 지금 단계에서는 빈 프로젝트는 체크하고 이거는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이거를, 어, 에스디엘 검사를 해, 체크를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코드를 짜실 때 좀 약간 번거로울 수가 있는데, 그 번거로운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덜기 위해서 에스디엘 검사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눌러요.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린 후에 이렇게 또 뭔가 만들어졌는데, 어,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뭘 해야 하느냐? 뭘 해야 하느냐 하면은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솔루션 탐색기 내부의 소스 파일 추가 새 항목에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C 플러스 플러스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혹은 그냥 C 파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소스 파일에서 추가 새 항목을 누르면은 이렇게 창이 여러 개 뜨는데 C 플러스 플러스 파일을 선택을 하고 그냥 여기서 이름을 음, 메인 점 씨라고 해도 되고요. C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게 C로 하면은 확장자를 C로 하면은 그냥 이제 C 언어 문법을 기준으로 적용이 되는 거고, C 플러스 플러스 하면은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를 기준으로 되는 건데, 지금 단계에서는 사실 크게 뭘 어떤 언어로 하셨든 간에 상관은 없고, 일단 저는 메인 닷 씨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뭔가가 나오죠. 여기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 이천십칠 년 이후 버전까지의 과정이고, 어, 좀 오래된 버전이 있어요. 이천십오, 이천십오보다 더 오래된 버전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다운받으실 때는 대부분 다 이천십칠 이후일 거라서 큰 상관없을 텐데, 이게, 어, 학교 실습실에 있는 컴퓨터들은 조금 약간 오래되다 보니까 이천십오보다 더 오래된 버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그 버전을 기준으로 할 때는 프로젝트를 만드는 과정이 좀 약간 다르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창이 아니라 이 창이 아니라 이 창으로 보이니까 그런 분들은 슬라이드를 참고해서 이 슬라이드를 참고해서 윈 삼십이 콘솔 응용 프로그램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는 현재 여기까지 왔어요. 소스, 이제 소스 코드를 작성할 단계까지 온 거죠.